어떻게 보면은 초, 초반이긴 하잖아요. 그러니까 좀 봐줘요.
무빙, 에이 잡혔네 이거.
네? 좀 봐줘요. 봐줘요. 자기들 좀 봐주면 안 돼? 아, 좀 봐주면 안 돼요, 여보? 앞으로 조금 더 잘할게.
히히히 야스 발사 아아.
<laughs> 아, 해줘.
왜 애교 부리냐 나 기절할 것 같아.
알았, 알았어? 더 잘해줄게.
윽 심장마비다.
저 더 잘할게요. 여보.
여긴 이미 다
아, 여기서 더 반하면 어떡하지?
이미 반해버렸는데요?
아, 너는 반하지 마. 응, 살짝. 살짝. <laughs> 고맙습니다.
천구백칠십이 년.
귀를 떼야 돼.
성녀님도 못하는 게임이 있군요 라고 하면 글귀 성공인가요?
아니요, 저는 좋아합니다. 해, 해응, 아, 저, 아, 이거 아니구나. 아니, 근데 귀를 왜 떼요? 저는 여우수인인데. 아, 죽어. 해응, 해응, 해응. 아, 자, 아, 아, 나 왜 이래. 아, 나 혼자 게임할 때처럼 하네? 아, 나 잠깐만요. 이거 방송이야! 정신 차려! 어? 아,
혼자 일하신다고요. 헤이응.
그럼요.